야, 비밥 먹고 싶어? 일로 갖고 와, 엄마 줄게. 야, 일로 갖고 와. 거기다 엎으지 말고 일로 갖고 오세요. 일로 갖고 와, 엄마가 줄게. 일로 와. 야, 밥은 다 뜯어. 일로 갖고 오세요. 엄마 줄게요. 일로 갖고 와. 일로 갖고 와. 음. 갖고 와야지. <laughs> 놓고 오면 어떻게 줘. 이거 먹어. 이거 줄게. 너 찌모 갖고 와야 주지, 엄마가. 놓고 오면 어떡해. 이거 먹어봐. 싫어? 맛있는 건데? 좋아하는 거잖아. 음.